전국에 계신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을 찾아 행복을 전해드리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정지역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에 나와 있습니다. 위성으로 보는 토지 600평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전후로 2차선에 잘 붙어있는 토지가 되겠는데요. 그 옆으로는 주천강이 흐르고 있고 또한 토지는 네모나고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본 토지는 물류창고 부지, 공장 부지, 또한 전원주택 부지, 요양원 등 다양한 시설을 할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실시간 토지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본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전후로 1983평방미터 약 600평에 되어 있으며 2차선 도로변에 아주 네모 반듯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매 금액은 1억 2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실시간 전체적으로 토지 주변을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이렇게 네모나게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으며 옆으로 망을 쳤기 때문에 토지의 경계점은 정확히 알 수 있는 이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에서 남향으로 해서 집을 지면은 저 멀리 치악산이 한눈에 보이고 있고 또 그 주변에는 주천강 트레킹 코스가 있어서 너무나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에 와서 전원주택지를 지어도 되고 토지가 약 600평이기 때문에 이곳에 물류창고나 다른 형태로 사용하셔도 좋은 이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20만원, 그래서 1억 2천이 되겠습니다. 일전에 주인 사장님께서 매매 금액 2억으로 해놓으셨으나 지금은 아주 급매로 1억 2천에 드리는 이러한 신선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토질이 좋기 때문에 주변에 주천강이 있어서 남향으로 전원주택지를 지어도 되고 아니면 이곳에 물류창고 또한 다른 용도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은 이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이 40%, 용적률이 100%가 되는 아주 훌륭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실시간 토지의 주변을 한 바퀴 돌려봐 드리면서 다시 한번 토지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본 토지는 새말 IC 10분 거리, 둔내 IC에서 10분 거리, 둔내 고속전철역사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했으며 계획관리지역 전후로 1948평방미터 약 600평이고 땅 모양이 너무나 좋아서 이곳에 개발을 하시거나 주택을 지어도 너무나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에서 약 5분 거리 내에 안흥면 소재지가 있었고, 안흥면 소재지에는 대형 하나로마트, 은행, 우체국, 약국, 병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5일장이 열리기 때문에 이곳에서 장을 보기도 쉬운 이러한 편리한 토지의 땅이 되겠습니다. 일전에 주인 사장님께서 매매 금액 2억에 내놓으셨으나 이제는 대폭 인하되어 갖고 매매 금액 1억 2천에 우리 손님들을 맞이할 수 있는 이러한 계획관리지역 전이 되겠습니다. 토질도 너무나 좋고 주변 환경도 좋고 그 뒤편에 주천강도 흐르기 때문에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2차선 지방도를 물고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물류창고 및 대형 공장을 하셔도 괜찮은 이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토지 주변을 봐드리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저 뒤편에 집이 있는데 예전에는 저 집에서 사람이 살았었습니다. 이제 그분이 전체적으로 여기 토지를 다 팔고 나간 지 한 15년 됐는데요. 새로운 주인께서 이곳을 가꾸시다가 여기다 전원주택지를 지다가 지금은 사정상 아주 급한 매물로 해서 1억 2천에 내놨습니다. 자, 앞에는 2차선 도로가 있어 갖고 진입하기도 편리하고 또한 이곳에서 물류창고나 공장 또한 다른 용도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물론 전원주택지로도 너무나 훌륭한 토지입니다. 현재 토지는 땅 모양도 이쁘고 2차선 접했고 뒤쪽으로는 주천강이 있기 때문에 투자용으로도 사용해도 손색이 없는 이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1984평방미터 정확히 해서 약 600평, 매매 금액은 1점보다 많이 떨어진 1억 2천이 되겠습니다. 그럼 실시간 제가 2차선에 올라가서 2차선에서도 토지 모양을 다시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 예, 이곳은 2차선 지방도입니다. 여기서 보셔도 망으로 해서 예전에 경계 말뚝을 해서 지적을 다 표시한 거기 때문에 더 이상의 지적 측량을 할 필요가 없는 명품 땅이 되겠습니다. 일전보다 금액이 많이 떨어진 이러한 예쁜 토지, 주천강 주변에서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